고향지킴이 김반장 김중연입니다. 계속되는 인구 고령화, 그 청년 인구 유출로 고향 지역엔 인구 감소에 대한 위기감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는데요. 제가 이번에 다녀온 경북 의성군 역시 한때는 지방 소멸의 위기를 겪었지만 눈에 확 띄는 아이디어로 지역에 다시 청년들의 활기를 불어넣고 있다고 합니다. 그 비결은 무엇일지 지금 만나러 가보시죠.
새로운 기회와 인연을 만났어요. 의성에서 행복을 찾아봐요. 눈에 띄네 확 띄네요. 아이디어 확 띄네요. 경북 의성이 눈에 띄네. 왜들 그래 사는 게 힘들다 해도 가끔씩은 연락 좀 하고 살자. 우리 왜들 그래 인생이 힘들다 해도 우리 가끔씩은 얼굴 좀 보고 살자. 뭐가 그리 바쁘냐 답장 한 번 못할 만큼 손가락이 부러졌냐 전화 한 번 못할 만큼 토요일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나를 위로해줄 사람 어디 없어. 이 밤이 너무 외로워. 토요일 토요일 밤에 토요일 밤에 우리 사랑할까나. 왜들 그래 이별이.
네, 맞습니다. 근데 물론 요가는 조금 힘들었지만 <laughs> 덕분에 몸도 마음도 어, 되게 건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. 제가 만나고 온 청년분들 모두가 지역 주민분들은 물론 의성에 찾아온 모든 분들에게 행복을 나눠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며 다부진 각오를 밝혔습니다. 앞으로도 의성에서는 청년들과 주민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. 고향의 빛나는 아이디어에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김중연 씨 수고하셨습니다. 자,